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남부역에 와 있습니다. 부천 남부역과 도보 2분 걸리는 초역세권이 오늘 오픈했기 때문에 제가 부천 남부역에서 오프닝을 촬영하고 있고요. 제가 걸어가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픈한 이 현장은 총층 20층까지 되어 있는 주상복합 매물이고요. 2층부터 13층까지는 오피스텔, 그 다음에 14층부터 20층까지는 아파트로 되어 있는 주상복합 매물입니다. 분양가는 지금 3억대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전세대 풀옵션과 취득세 지원까지 이벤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세대가 뻥 뚫려 있는 뻥뷰를 자랑하고 있고요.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1호선 라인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부천 북부역과 다르게 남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집 앞에 유해시설이 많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께 너무나도 적합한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에 초중고 학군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까지도 무리 없이 보낼 수가 있겠고요. 또 위치적으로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대형마트, 이마트 너무나도 인접하고 있고요. 재래시장까지 있기 때문에 시장까지도 느껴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대로변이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그런 걱정 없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전세대 뻥뷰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뻥뷰의 남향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부천 초역세권의 유일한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집 앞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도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또 지하철까지도 도보 2분이면 도달하기 때문에 교통이 너무나도 편리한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와봤는데요. 지금 2분이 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그만큼 1호선 부천역이 너무나도 가깝고요. 이제 아파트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문 3칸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 수납 공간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밑으로 보시게 되면 띄움 시공 들어갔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일 마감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 마감 들어갔습니다. 왼쪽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불투명 스윙 도어로 고급 스윙 도어 잘 들어갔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이렇게 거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들어오시자마자 거실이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타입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남향 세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보시게 되면 정남향의 따뜻한 햇빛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또 여기는 뻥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 보는 전경 너무나도 시원한 타입 찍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세대가 이렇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겠고요. 환기창 역시도 이렇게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거실 폭이 유독 크게 나온 타입인데요. 거실 폭이 4.5m 정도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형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템퍼보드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대형 TV 75인치 TV가 무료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V는 따로 구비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TV가 있으시다 하면은 개별적으로 옵션을 빼서 금액 할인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이제 소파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는 소파 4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 4인용 놓으셔도 폭이 넓기 때문에 기역자로 배치해서 5인용까지도 놓을 수 있는 타입 촬영하고 있고요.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을 시공했기 때문에 층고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 효과 연출해주고 있고, 메인 등을 이렇게 3개나 넣었기 때문에 밝은 분위기 연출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바닥 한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타일이 아니라 강마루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바닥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거실 반대쪽으로는 이제 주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사용하시면서 거실 아이들 케어까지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구조는 이렇게 디귿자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단차를 약간 낮추어서 식탁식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4인 가족 식사 무리 없이 할 수가 있겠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이 안쪽에 협소하기 때문에 이 식탁 자리를 조리대 공간 겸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싱크대 자리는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자리로는 3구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잘 숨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디귿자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수납 공간 역시도 빽빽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모자람 없는 그런 수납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양문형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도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냉동고까지 무료 옵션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는 1번 방과 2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초입에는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 크기는 너무나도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안쪽에 샤워 공간을 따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성인 남자가 샤워를 하셔도 충분히 여유롭게 샤워 가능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샤워 칸막이 설치해 드렸고 수전은 이렇게 스텐으로 매립 수전 잘 들어갔습니다. 코너 선반대 2단으로 들어갔고요. 왼쪽으로 거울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 세면대 변기 들어가도 여유로운 크기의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욕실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는 첫 번째 방 위치하고 있고요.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지금 방들 중에 가장 작은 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1인용 침대와 이렇게 1인용 책상을 놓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두 분이시라면 이곳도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자녀분들이 한 분이시라면 이 공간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연출해서 사용하시는 거 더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고 거실 전경과 같은 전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환기창도 뻥 뚫려 있고 남향 햇살을 잘 받는 환기창이 잘 되어 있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 안쪽으로는 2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2번 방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2번 방입니다. 2번 방 크기가 웬만한 아파트 현장에 안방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꾸며놨다시피 이렇게 모두 전부 옵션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몸만 들어오면 되는 2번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놓아드렸고 한쪽에 책상까지 놓아드렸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만들어 주셨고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붙박이 장까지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쪽 열어서 보면 붙박이장 공간이 꽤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 충분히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그대로 옵션 받으셔서 사용하는 걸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2번 방입니다. 또 안쪽으로는 책상 쪽으로 환기창을 배치를 했기 때문에 책상 쪽으로 따뜻한 햇빛이 잘 들어오겠고요. 여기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공부가 너무나도 잘 되는 그런 책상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2번 방 나오시게 되면 제일 안쪽으로 이제 안방 위치하고 있고요. 안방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공간 활용을 최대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부부 침대를 놓고 양쪽으로 붙박이장 수납 짜 주셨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상부장을 수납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따로 수납 공간 필요하지 않겠고 여기서 그냥 옷 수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옷 수납이 너무나도 많으신 분들은 아까 1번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연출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는 일반적인 가정인 분들은 이 수납 공간으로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무료 옵션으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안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로도 위치하고 있는데요. 다용도실 들어가서 보면 일단 다용도실 공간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세탁기, 건조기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공간이 안쪽으로 꽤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이 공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보이고 싶지 않은 짐 보관하는 용도로 창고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안방에 수납 공간이 좀 모자랐다 싶으시면 안쪽으로 연장을 해서 시스템 장 만드셔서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그냥 요거는 보일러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베란다 오른쪽으로 보면은 환기창이 이렇게 키 큰 환기창으로 시원시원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환기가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정남향의 햇빛을 받기 때문에 따뜻하게 안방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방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파우더룸 공간도 연출해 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위에 거울 수납장과 조그만하지만 이렇게 파우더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선 파우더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부부 욕실 위치하고 있고요. 부부 욕실은 다소 아쉽게 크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샤워 시설까지는 만들어 주셨고요. 아침 출근길에 바쁘실 때만 부부 욕실에서 샤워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웬만하면 메인 욕실에서 샤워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갔고요. 깔끔한 느낌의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및 오피스텔 현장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2층부터 13층까지 오피스텔로 되어 있고요. 14층부터 19층까지는 아파트로 되어 있는 주상복합 매물이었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방 구조도 너무나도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고 위치적으로도 1호선 부천역이 도보 2분, 3분이면 도착하기 때문에 충분히 마음에 드시는 매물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현장이 아마 엑기스 현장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매물이었는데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